안녕하세요, 빌더스티브입니다. 드디어 우리 택티컬 암즈 갑니다, 여러분. 예, 기대하셨죠, 그죠? 요 가베라 스트레이트 이후로 무장이, 예, 단조롭다고 생각했는데 드디어, 예, 우리 택티컬 암즈 갑니다. 택티컬 암즈. 또 요번 부스 이렇게 깔아주신 거 보고 천재라고 해주시는 분도 계시네. 아, 감사합니다. 뭐 여느 그 사진 찍을 때 부스랑 똑같은 구조죠, 그죠? 예. 갑시다. 아, 그 택티컬 암즈 이 날 부분을 이제 먼저 만들 거거든요. 요 I 시리즈 부품이고요. 몰드가 상당히 깝깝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씨, 또 여기 약간 튀어나와있는데 이거는 간단하게 니퍼로 처리해 줍시다. 우선 지금 instruction 보이시죠? 좌측 상단 위에. 예, 그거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고요. 갑시다. 부품을 이렇게 미리 다 다듬어 놨기 때문에 바로바로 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또 한 번씩 이렇게 게이트를 덜 다듬은 게 있고요. 그것도 썰어주시면 되고, 일단 그 K4번이 필요한데 K4번이 이거네. 아, 잘 찾아 부품 이제 꽂아주시고요. 꽂아주시고 또 이제 다른 부품 요렇게 꽂아주시면 되고, 요런 느낌. 그죠? 안녕하세요, 지존데빌님. 예, 어서오세요. 이렇게 하셔서 이제 polycap 갑시다. Polycap PC12. PC12 가셔서 또 꽂아주시면 되죠. 이게 핀이네, 일종의. 그죠? 보이시죠, polycap. 예, 예, 추천을 눌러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무궁턱이님. 그리고 K3. 이게 아마 그 뭔가 연결부인 것 같은데, 예, 아직은 용도를 잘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어. 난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지. 이게 아닌가? 맞는 줄 알았는데. 이거 이렇게구나. 이렇게 해주시면 약간 이게 딸깍딸깍 움직여. 이렇게 딸깍딸깍 좀 넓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좀 넓게 돼 있어가지고 딸깍딸깍 움직일 수가 있어. 그렇게 되고, 요거를 이제 뚜껑 닫아줍시다, 여러분. 뚜껑을 i4를 부품에다가 덮어주시면 깔끔하게 처리가 되죠, 그죠? 우리 항상 그 실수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완전 닫지 말고 슬쩍 닫아줍시다. 확실하다 싶으면 꼭 눌러서 다시 닫아주시고, 예. 님 건담 시리즈 본 거 있어요. 가끔 BJ분께서 조립에 집중하시다 보면 채팅창 못 읽을 수 있으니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예, 와우, 저런 또 센스 쟁이. 예, 감사합니다. 제가 할 말을 또 대신 저렇게 해주시네. 부품. 아주 매니저인데?
그리고 뚜껑을 닫아줍시다. 뭔가 상당히 깁니다, 그죠? 뭔가 상당히 길어. 여기까지는 이제 확실한 것 같고 다 닫아줍시다. 이게 뭔가 이제 가동이 되면서 이제 되는 부분인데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뭐가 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여러분 또 실수를 했네요. 이게 빠진 건가? 이게 돌아갔는데? 이게 지금 핀이 있어가지고 걸려야 되는데 빠졌어. 내가 이걸 하면서 돌려버려서 그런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밀어주시면 고정이 될 것 같은데 고정이 안 되네. 됐어. 핀에 꽂히네. 아닌가? 이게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 잠시만. 미안해요, 여러분. 아, 이런 또 암 걸리는 방송 시작하고 있어, 또. 아, 영 좋지 않은 그것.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핀 방향을 잘못 보시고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항상 제가 이렇게 먼저 실수를 해드리니까 여러분 절대 실수를 하지 마십시오. 제가 바보입니다, 그죠? 손가락이 엄청 유연하대. 예, 그죠? 예, 꺾입니다. 지금 택티컬 암즈 조립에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돌려 빼주시면 되죠, 그죠? 됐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뭘 잘못했냐면 요 부품이 방향이 반대로 들어간 것 같아. 됐어. 이제 핀에 확실히 꽂히죠, 그죠? 핀에 꽉 꽂힙니다. 여기 보시면 핀이 있어. 보시면 또 이제 우리 좋은 초점을 이용해서 보시면 핀이 있죠, 그죠? 요 안쪽에 핀 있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꽂히죠, 그죠? 예, 이렇게. 안녕하세요, 삼촌님. 삼촌님. 그 다음에 꽂아주시면 되죠, 그죠? 요렇게 각이 딱 떨어지죠, 그죠? 아까와는 다르죠, 그죠? 아까와는. 예, 아까와는 다릅니다. 이제 다 각이 떨어져, 이제. 아까 뭔가 어설프게 됐는데 이제 확실히 처리됐습니다. 그죠? 요런 느낌. 그죠? 이제 확실히 뭔가 라인이 떨어지죠, 그죠? 우리 택티컬 암즈가 기본적으로 삼각형 거대한 검이잖아, 그죠? 뭔가 라인 떨어지죠, 그죠? 됐어. 이렇게 하셔서 여기다가 이제 장갑을 씌워줍시다, 여러분. 요렇게 이게 아닌가봐요. 이렇게인가봐요. 이쪽 라인에 핀에다가 슬슬 꽂아주시면 금방 되죠, 그죠? 그리고 끄트머리도 마찬가지로. 아, 이 거대한 검 좀 보세요, 여러분. 양날의 검이죠, 그죠? 요런 느낌. 예, 죽이죠, 그죠? 느낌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반대 방향도 갑시다. 반대 방향도 갑시다. 반대 가기 전에 우리 D11을 하나 또 처리를 해 줍시다. D11을 아래쪽에 달리는 녀석인데 길고 거대하죠, 그죠? 예, 길고 거대합니다. 이렇게 꽂아주시면 된다는데, 이렇게 꽂아주면 된다는데, 얘가 아닌가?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구나. 이렇게. 이제 반대로 했네. 아, 이렇게 라인이 떨어진 느낌. 컴퓨터 점이다, 그죠? 그런데 부품에 번호가 적혀 있어요? 예, 부품이 적혀 있죠, 번호가. 아, 이 부품 자체 모르죠. 없죠. 부품 자체는 번호가 없고, 이제 제가 매뉴얼을 보면서 이제 번호 대신 모양을 보고 추측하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사실 아까 약간 반대로 되고 이런 불상사가 좀 발생을 하는 거죠. 예. 그렇지만 저는 꿋꿋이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요. 예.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마찬가지로 두 개를 만들어야 돼. 예. 그러니까 똑같이 반복해 줍시다. 봅시다. 가셔서, 자, 마찬가지로 계속 똑같이 반복, 반복잼. 여러분이 좋아하는 반복잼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똑같이 떨어졌고, 그냥 폴리캡 썰어주시고, PC12. 아니세요, 꿈클랜님. 아까 보셨던 분인 것 같은데. 아이씨, 빨간색이 정말 예쁜 것 같아. 밥 비벼 먹고 싶은 색깔, 그죠? 초장 색깔 나지, 그죠? 순창 고추장. 아, 대비님이시구나. 반갑습니다. 저분이 또 오랜 제 애청자십니다. 가셔서 이제 또 마찬가지로 아까 그 약간 문제의 그 부품 또 마찬가지로 똑똑하게 스마트하게 처리해 줍시다. 예, 됐죠, 그죠? 핀이 확실하게 꽂힌 요 느낌. 예. 아, 어제도 얘기했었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예. 나 자꾸 반응을 자꾸 늦지, 그지? 뭔가. 아, 죄송해. 뚜껑을 닫아줍시다. 아, 느낌 한번 느껴주시고, 또 반대도 꽂아주시고, 이제 또 반대도 꽂아줍시다. 아, 이제 부품이 큼직큼직한 부품들이 점점 확실히 줍니다. 그 다음에 뚜껑.
뚜껑 뚜껑. 뭔가 이게 큼직큼직하니까 그 레고에서도 이렇게 쌓는 맛이 있듯이 이 건프라에서도 쌓는 맛이 쩌네요. 요런 느낌. 크고 아름다운. 예. 그죠? 요즘에는 본드로 붙인 게 아니네. 그죠? 다 핀으로 그냥 붙입니다. 예, 또 한동안 그 프라 업계를 뜨셨던 분도 돌아오셨네요. 예. 예, 요즘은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 거대합니다. 그죠? 진짜 예쁘다, 색깔이. 그지? 한쪽으로 좀 치워주시고, 이제 그 택티컬 암즈의 모듈들을 또 이제 갑니다. L5입니다. L5. 몰드가 상당히 잘 들어간 통짜통짜 부품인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잭형 아프리카 TV 방송국에서 사진 올리는데 어떻게 올려요? 그 사이트 가시면 그 사진 게시판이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올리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방송 끝나고 같이 또 이렇게 올려주신 내용을 이렇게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또 꽂아주시고 측면에다가 이렇게 몰드를 꽂아주는 방식으로 들어가네요. 그죠? 요런 느낌. 시꺼먼 색의 뒤에 이제 흰색 몰드가 이제 들어가네요. 이걸 내가 부품 한 세트를 아마 정리를 덜 했을 거야. 그래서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잠시만. 부품을 좀 정리해서 올게요. 그래서 이제 우리 또 똥꼬에다가 이렇게 버니어를 더 꽂아주시고, 똥꼬 똥꼬 똥꼬에다가 관장을 해줍시다. 지직 됐죠? 그죠? 요런 느낌. 아, 간지납니다. 그죠? 안녕하세요, 모다니오님. 모다니오? 모다니오? 이렇게 하셔서 또 다른 녀석도 관장을 해주십시다. 똥꼬에다 박아주시고, 요래 요래. 아, 느낌이죠, 그죠? 검정색에 흰색이라니 조합이, 정말 쩝니다. 안녕하세요, 토당이 유부남 오크님. 유부남 오크님 한번 뵀던 것 같은데, 아, 요런 느낌. 예, 좋습니다. 그죠? 됐고, 이 모듈들을 냈고요. 모듈들을 조금 더 장식해 줍시다. 이렇게 이제 그 더듬이도 좀 달아주시고요. 더듬, 더듬, 더듬이. 아우, 요런 느낌. 그죠? 접힙니다. 이렇게 가동이 가능하고요. 그죠? 요런 느낌. 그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날개를 달아줍시다. 요런 느낌. 또 이렇게 접히고 벌려주고, 그죠? 아, 죽입니다. 쿠키 앤드 크림이래. 쿠앤크 같은 느낌. 아, 진짜 이 흰색 검은색 조합이 쩔어줍니다. 여기다가 이제 좀 더 이제 모듈들을 처리할 건데, 여기 지금 딱 보시다시피 여기 핀이 남아있는 게 보이죠? 그죠? 여기를 좀 더 처리해 줍시다. 요거를 처리해 주기 위해서 우리 아이 녀석을 쓴다는데, 이 에일리언 대가리 같은 부분이 있어. 요거를 잔뜩잔뜩 꽂아줍시다.
요래, 요래, 요래. 예, 요렇게 포인트, 빨간 또 포인트 들어가죠, 그죠? 빨간 포인트. 그리고 또 반대편에다가 또 빨간 포인트를 처리해 주시는데 또 게이트가 절 처리됐다. 아, 이런 젠장을. 이 부분은 결국 덮일 것 같아서 딱히 게이트를 열심히 처리해 주진 않을 겁니다. 예. 게이트가 좀 보이긴 한데 이쪽 결국 닫힐 부분이야. 아, 안녕하세요 사신님. 오늘은 사고 안 나셨죠? 저분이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죽음을 <laughs> 항상 사고를 부르시는 분이라 가지고, 예, 항상 내가 이렇게 안부를 물어봐. 항상 다치셔. 다치실 뻔 하시지. 근데 다치진 않아. 또 재밌는 건 이렇게 또 덕트를 처리해 주시고요. 또 다른 덕트를 꽂아줍시다. 아, 이게 좀 뭐랄까 게이트가 살짝 덜 처리된 게 있는데, 아, 그런 걸 좀 볼 때 마음이 너무 아프다 지금. 이렇게 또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처리했죠, 그죠? 요런 느낌. 그죠? 약간 빨간색 검은색이 좀 촌스러운 느낌도 나긴 한데 괜찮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약간 또 배웠다고, 집에 오다가 로드킬 당할 뻔했다고. 아, 역시 저분은 갑자기 연락이 끊기면 내가 나중에 불안할 것 같아. 저분은 맨날 이렇게 뭐랄까 외줄타기 하시는 것 같아. 완전 인생이 매일 저렇게 사고를 날 뻔 한다니까 진짜 좀 신기한 것 같아. 그래도 안 다치시니까 다행인 것 같아. 아, 이렇게 또 덕트 처리 끝. 그죠? 요런 느낌. 아, 그 커브길에 갑자기 소가 나왔다고? 역시 시골에 <laughs> 계시다 보니까 좀 예측 불가능한 그런 일들이 또 펼쳐지네요. 그죠? 불을 만드는 것 같죠? 그죠? 갑시다. 이거 오는 거야, 이게? 이런 것 같은데? 요거지, 그지? 요 부품에다가, 그죠? 연결 부품인 것 같거든요? 꽂아주시고, 그리고 요걸 또 방향을 잘 봐야 됩니다. 요렇게 이쪽이 꺾이도록, 그죠? 좀 튀어나와 있죠, 그죠? 완벽해. 여러분, 완벽합니다. <laughs> 됐어. 자, 마찬가지로 꽂아주시면 이렇게 연결 브릭이래 또 연결 이제 모듈이 부품이 됐습니다. 그죠? 가베라 두 자리 타니까 정말 멋지죠, 그죠? 예, 나도 인정. 정말 인정합니다. 처음에는 좀 구려 보이기도 했는데 두 자루 쳐고 나니까 뭔가 확실히 느낌이 나. 한 개는 가베라 스트레이트고 한 개는 또 이름이 다르더라고. 또 까먹었다. 타이가 뭐시기였던 것 같은데.
처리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꽂아주시면 되죠. 요래, 그죠? 됐습니다. 아, 졸린다고. 야, 보다가 졸리시면 주무시면 되죠, 이제. 이제 또 내일을 위해서 또, 예, 달리셔야죠, 여러분. 가셔서 이제 5, 7, 5, 8 이라고 하는 부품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뭔지는 나도 잘 모르겠네. 5, 7, 5, 8 저게 뭐지? 이게 부품이 저런 식으로 표현을 해두니까 완전 그냥 통짜로 한번 붙인 걸 바로 나한테 보여주네. 그래서 뭐가 뭔지 잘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두 개 붙인 느낌, 그죠? 이런 것 같은데 요거를 또 처리해 줄게요. 아, 안녕하세요. 오셨구나. 반갑습니다. 이번 주 계속 방송하냐고요? 네, 방송합니다. 아, 그래, 아니다. 아마 목요일은 방송을 못할 수도 있어. 방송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나도 또 그날 출장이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뚜껑을 닫아봅시다. 이 흉측한 우리 핀들을 처리하기 위한 뚜껑 닫기제. 이게 뚜껑인가? 요렇게. 그쵸? 가긴 하죠, 그죠? 예. 컴퓨터 배치가 궁금하다고? 컴퓨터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렇게 지금 잡아놓고, 프라는 이 옆에는 컴퓨터가 있어. 모니터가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지금 다 감시하고 있어. 여러분 욕하면 내가 다 캐치할 수 있습니다. 예, 조심하십시오. 감시 중입니다. 요렇게 됐죠, 그지? 요런 느낌. 요렇게. 그리고 이제 핀을 달아봅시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했는데 간단하네, 생각보다. 요게 핀, 그러니까 접히는 부분이, 가동 부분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꽂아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꽂아줍시다. 그죠? 깔끔하게 처리되는 요 느낌. 그죠? 이게 뭘까, 이게? 아직 감이 안 온다. 그리고 뭔가 이게 항상 이게 실제로 그 뭐냐, 우리 이 택티컬 암즈가 레드 아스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활로도 변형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요런 또 뭔가 쏘는 듯한 요런 방아쇠 녀석이 또 있습니다. 그죠? 요거를 폴리캡 부품과 함께 싹둑싹둑 꽂아 드리겠습니다. 캠방은 안 하냐고? 캠방은 안 합니다. 예. 캠방은 모르겠어. 나중에 되면 할 생각도 있긴 한데 지금 별로 없어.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사실 딱히 해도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카테고리가 없어, 방송에. 이렇게 하면.
그래서 지금 딱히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대로 충분해. 아직 이대로 해서 방송하는 것도 할 게 많아가지고 요렇게, 그죠? 요런 느낌. 야, 자꾸 내일 방송, 뭐야, 내일 사고 날 것 같다고 자꾸 그래. 왜 자기 자신을 사고 날 거라고 빌고 있어, 왜. 이렇게 하셔서 우리 또 방아쇠가 처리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셔서 이제 다음 가시면 이제 좀 더 디테일을 처리하시죠. 그죠? 부품이 이제 어느새 많이 줄었습니다. 예, 부품이 어느새 많이 줄었어. 꽂아주시고 앞부분 덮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 부품들을 또 싹둑싹둑 돌아가시면서 사면에다가 꽂아주십니다. 내면에다가 요래, 또 밑에 요래, 그죠? 그 다음에 또 돌아가셔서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이 부품 자체가 좀 뭔가 오돌토돌한 좀 볼륨감이 있는 그런 그 뭐랄까 이 트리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 간지납니다. 요번 그 크기는 솔직히 이 아스트레이가 크기는 정말 작은 편이야. 거의 뭐 약간 덩치 큰 HG만한 수준입니다. 근데 이 볼륨, 이 몰드 자체가 정말 빼어납니다. 아이, 보세요. 느낌 있죠, 그죠? 두두두두. 무슨 그 리볼버에 뭐라 해야 되지? 그 탄창 넣는 거 그거 같지, 그지? 그죠? 아, 네, 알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예. 백가 이상 소지하고 계시냐고? 아예, 불행히도 백가이는 곧 사야 되는데 아직 안 샀습니다. 예, 빨리 사야 되는데, 그죠? 여러분을 위해서 백가이 빨리 사야 되는데, 그죠? 이렇게 하시고 요 모듈들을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꽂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꽂기 위한 또 연결부가 필요한데 그걸 좀 갑시다. 지금 보시면 이구나. 지금 뭐 매뉴얼 13번쯤에 있죠? 요 13번. 여기서 이제 그 연결부가 갑니다. 연결부를 갑시다. PC9. 느낌 아니까. 네, 느낌 알죠, 그죠? PC9. 요즘도 그 개콘의 그 느낌 아니까 이거 하나요? 그 연예인 나오는 그거. 내가 TV를 잘 안 봐가지고, TV를 학부 때 기숙사에 있다 보니까 내가 그때 폰이 그때도 아이폰이고 그래가지고 DMB가 없어가지고, 물론 뭐 어떻게 어떻게 찾으려면 다 볼 수 있긴 한데 TV를 잘 안 보는 버릇이 너무 들어버렸어. 아, 굳이 따지면 고등학교 때부터 안 봤구나, TV를. 야자한다고. 맨날 야자한다고 TV를 못 봤어. 그래서 TV가 자동적으로 끊어버렸어. 옛날 정말 TV를 많이 봤죠.
이렇게 그 연결부 그 베어링들을 다 이렇게 꽂아줍시다. 이 녀석도 꽂아주시고, 이건 길쭉한 우리 베어링, 그죠? 저도 TV 안 본 지 오래됐어요. 예. 사실 그 특히 스마트폰 나오고 나서 아마 다들 TV 안 본 지 오래됐을 것 같아. 사실 뭐 TV뿐만 아니라 TV도 아니고 뭐 사실 이런 아프리카도 있고, 그죠? 유튜브도 있고 볼 게 얼마나 많아. 영화도 또 안 받아봐도 되고. 그래서 그런지 TV 정말 시청률이 많이 떨어졌을 것 같아, 옛날에 비해서. 그렇지 않아? 그래서 여기다가 부품 부품을 더듬어 줍시다. 요래. 그리고 짧은 거는 또 요래. 됐죠, 그죠? 여기다가 부품을 마지막으로 덮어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보시면 또 몰드가 쩔어주십니다. 한번 보세요. 몰드를 한번 봐주셔야 돼. 아, 몰드 죽이죠, 그죠? 여러분. 몰드 좀 봐. 이거 어때? 기계적인, 메카닉적인 뭐랄까, 진짜 작동은 안 되지만, 이 몰드가 정말 잘 표현해주고 있잖아. 느낌이 쩔어줍니다. 예, 요걸 한번 더 만들어줍시다. 그죠? 아, 죽입니다, 여러분. 나 이거 만들면서 너무 정말 잘 샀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듭니다. 여러분 혹시 그 MG 아스트레이 안 사신 분 있으죠? 진짜 꼭 사세요. 내가 항상 맨날 사면서 만들면서 꼭 사라고 좀 해서 좀 미안하긴 한데, 아, 진짜 괜찮아. 그래서 사라고 하는 거야. 진짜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뭐야?